목표는 뭐냐? 저축률을 높이자. 이게 목표예요.
저축률을 높이자.
네. 핸드폰 할부로 하잖아요. 저희 대부분.
네, 그쵸.
36개월, 뭐 24개월.
그쵸.
그 이자가 5.9%래요. 2 플러스 1, 1 플러스 1 제품에 혹하지 마라. 한 개만 사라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월간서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짠순이 부자되기 김짠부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지은입니다.
1억을 지금 모으려는 목표를 가지고 사실은 이제 거의 다 오셨잖아요.
네.
<laughs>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빨리 될 거라고는 제가 알기로는 생각하지 않으셨던 것 같고 월별로 막 목표도 세우고 하셨던 것 같은데 1억을 모으는 그런 현실적인 계획, 목표, 방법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네. 네. 네. 일단 처음에는 재무 목표를 썼어요. 그래서 표를 쫙쫙쫙 만들어가지고 연도, 나이, 목돈, 목표 저축액, 총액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연도에 내가 몇 살인지 그리고 그때 내가 얼마 모을 건지 이런 걸 썼어요.
네.
근데 전 어차피 목돈이 거의 뭐 0이었으니까 300도 그냥 없다 쳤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26살이었으니까 연 2천씩 모으면 30살에 1억이 딱 찍히는 거예요.
<laughs> 네.
2천이라는 돈은 되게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1억은 너무 큰 돈이잖아요.
너무 크죠, 한 번에.
네. 근데 이걸 꾸준히 한다고 했을 때 30에 딱 1억이 찍혀가지고 와, 내가 30에 1억이 있네?
서른에만 1억 있어도 뭐.
에이, 아유, 장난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이거 대박이다.
<laughs>
이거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에 이래야 좀 하고 싶은 맛이 생겨요. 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먼저 재무목표를 쫙 썼고 이거를 지금 거의 한 100살까지는 해놨거든요.
아, 그럼 100살 되면 얼마예요?
그게 이제 매번 달라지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 투자 방향도 달라지고 이러니까 제 생각에는 100살 때 목표한 돈이 50대도 될 것 같고 이것만 잘하면은 투자만 잘하면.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재무 목표를 일단 중장기적으로 좀 쓴 다음에 가계부를 써야 돼요. 하도 말해서 <laughs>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그냥 이게 simple is the best.
가계부.
<laughs> 이게 다예요. 그래서 재무 목표 짜고 그거에 맞게 내 소비를 알아야 되잖아요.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쓰는지 그리고 내 고정지출이 얼마인지 이거 모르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.
그렇죠. 그게 잘 안 잡히더라고요, 계속.
네. 그러니까 너 고정지출 얼마야? 이러면 교통비 한 15에서 20 나가 이렇게 말하는 친구 있어요. 야, 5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데 그걸 그렇게 <laughs> 퉁치냐 내가 이러면서.
그죠, 5만 원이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통신비 한 10만 원 나갈걸 이러면은 야, 뭐가 그렇게 많이 나가냐 이러면서 알뜰폰 써라 이러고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해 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그 고정지출 모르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최대한 1,000원 단위까지 자기 고정지출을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. 네, 파악을 하려면 이제 뭐 카드 내역이나 이런 체크카드 내역 다 뽑아가지고 가계부에 다 옮겨적고 내가 어디에 가장 돈을 많이 쓰는지 퍼센트로. 요즘에는 가계부에 그 퍼센트가 다 나와요.
무슨 가계부를 쓰세요?
어플로 저는 쓰고 있는데 아이폰이라서 위플머니라는 걸 쓰고 있고, 네, 근데 뭐 뱅크샐러드나 요즘엔 토스도 가계부 역할을 좀 해주더라고요.
아, 어플로? 어플. 위플머니.
그리고 안드로이드는 뭐 똑똑 가계부, 편한 가계부 이런 거 많이 쓰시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수기가 편하신 분들은 수기로 쓰셔도 되고, 그러니까 이거 쓰는 자체 행위에 너무 막 그렇게 몰두하면 안 되고, 그러니까 내가 이 고정 지출을 파악해서 다음 달 예산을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보겠다라는 목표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가계부를 쓰고 결국 목표는 뭐냐? 저축률을 높이자. 이게 목표예요.
저축률을 높이자.
네. 제가 처음에 한 80만 원 정도를 저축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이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
그때 그 방송국 다닐 때
처음에 이제 네네 한 달에 80만 원이면 진짜 와, 나 진짜 열심히 한다.
그때 월급이 100, 180에 큰 거죠.
180 정도? 네. 네, 그 많이 했죠.
음.
근데 이게 그 저축률이라는 걸 한번 계산해 보니까 30%? 40%? 되게 적은 거예요.
그쵸. 80만 원이면 한 45% 정도 되는 거죠.
네, 그래서 되게 <laughs> 제가 엄청 활동하던 그 재테크 카페에서는 80% 미만은 쳐주질 않아요. 80% 이상이 돼야 약간 그래 너 좀 아끼는구나 이렇게 해주거든요.
그럼 80%면 140만 원 해야 된다는 건데.
거기서 완전 충격 먹어가지고 이게 가능한가? 근데 뭔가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. 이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싶은 거예요.
음,
그래가지고 아낄 수 있는 걸 다 알아보고 그때 많이 알게 됐어요. 알뜰폰도 그때 알게 되고 핸드폰 할부로 하잖아요.
음.
저희 대부분 36개월 뭐 24개월 그 이자가 5.9%래요.
네, 그쵸. 그쵸. 그게 할부이자.
근데 할부 이자가 이거를 먼저 제일 갚고 70만 원 정도 됐었는데 비상금 다 깨서 그거 먼저 갚고 그 음악 듣는 서비스 지니 같은 것도 해지를 했고 그러니까 고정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변동 지출 뭐 이런 것도 다 줄이고.
그쵸. 음, 음. 교통비를 좀 아끼는 본인만의 방법, 노하우가 있었다면.
네, 네. 택시는 진짜 <laughs> 이거 누가 택시 회사에서 욕할 것 같다고 막 이랬는데 그러니까 진짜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사실 안 타는 게 맞아요, 택시는.
아, 택시 너무 좋고 편하죠. 너무 좋고 편한데.
그래서 문제예요.
<laughs>
네, 맞들리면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광역 알뜰 교통카드라고 해서 국토교통부에서 약간 뚜벅이들을 위한 그런 카드를 만들었어요.
그러니까요. 광역 알뜰 교통카드.
그래서 걷는 것까지 다 마일리지 적립이 돼가지고 출발하기 전에 출발 버튼 누르고 도착해서 도착 버튼 누르면 그 정류장에서 회사까지 걷는 그 길이까지 마일리지로 이제 계산을 해주거든요.
음. 네. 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한 달에 저는 거의 한 평균 15,000원 정도를 받았어요.
아, 걷는 그 구간을 측정해서?
걷는 것까지도 해줘가지고. 네, 그래서 저는 왜냐면 회사 집에서 나가는 거랑 또 그 내려서 또 회사까지 걷는 거리가 꽤 길었거든요. 한 2km를 걸었어요.
음. 많이 걸으면 포인트를 적립해 주는 거예요?
네네, 많이 걸으면 그거에 따라서도 또 이게 적립률이 높아져가지고 이제 여기서 아, 지금 15,000원 아끼려고 그 출발 버튼 버티고 눌러야 되냐 이렇게 하는 분들은 <laughs> 근데 그걸 빨리 버리셔야 됩니다.
아, 그쵸. 그쵸. 그 생각을 바꿔야 돼.
그 생각부터 빨리 버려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무리 아끼는 방법을 알려드려도 그게 막 다 5,000원, 10,000원, 20,000원 막 이래요. 그러면은 그냥 아니 그럼 치킨 안 먹을게요.
그쵸.
그냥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.
근데 그러면서 치킨 다 먹잖아요. <laughs> 그게 문제야. 그러면 치킨을 안 먹으면 돼. 근데 그걸 치킨을 먹으니까 문제죠.
<laughs> 치킨도 먹으니까 문제야. 그래서
치킨도 먹고 <laughs> 이것도 안 누르고. 그게 문제죠.
그러니까 이것도 누르고 치킨도 먹지 마셔라. <laughs> 지하철 정기권이 있어요.
정기권 있죠, 정기권.
네, 45,000원에서 한 6만 원 정도까지.
맞아요.
그래서 이게 사실 진짜 아낄 수 있는 방법이긴 하거든요. 그 제가 버스로는 한 평균 13만 원이 나오는데 만약에 지하철 환승 환승으로 가면은 한 7만 원 정도 나오는 거였어요.
음.
그래서 와 이거 7만 원이면 아낄만 하다.
음. 그쵸.
이 생각에 아끼려고 했는데 와,
시간이. <laughs>
진짜 안 되겠더라고요. 버스는 자면서 갈 수 있는데 지하철은 무조건 서서 가야 되는 거예요.
아, 그쵸.
2시간을.
뭐 내가 7만 원 주고 매일 자고 갈 수 있다라고 하면, 아,
네, 이거는 병 걸리겠다 싶어가지고 그건 제가 포기를 했는데 만약에 지하철하고 진짜 가깝다 하시는 분들은 지하철 정기권을 알아보셔도 진짜 좋습니다.
그렇죠.
45,000원이면
특히 직장인들이고 내가 지하철로 그 이동하는 거리가 좀 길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 아껴지는 것 같아요.
한다. 응, 응. 네, 좋은 거예요. 네, 맞아요.
그럼 아까 이제 알뜰폰 얘기하셨는데 통신비 아끼는 방법도 그럼 구체적으로 좀 있을지 궁금해요.
네네. 통신비는 사실 일단 첫 번째로 그 할부를 갚으셔야 되고,
내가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를 샀다, 핸드폰을.
네, 네.
그러면 보통 이제 통신요금하고 섞어서 한 달에 뭐 예를 들어 뭐 3만 원짜리 그 요금제를 쓰면 핸드폰 값 3만 원에서 6만 원, 7만 원을 내잖아요.
합쳐서, 네.
그럼 그게 그냥 100만 원을 36개월 엠빵한 게 아니고 거기 이자를 5.9%, 이 5.9%가 다 그게 무조건인 거예요?
5.9%. 네. 네네. 거의 그래요. 그래서, 난 아닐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114에 전화해가지고 제 할부 요금, 할부 이자 요금 알 수 있냐고 물어보면 다 답변해 주시거든요. 이게 또 계산하면 또 얼마 안 돼요. 근데 그러기에는 막 우리가 2.3% 적금 이렇게 찾고 있거든요, 지금.
그쵸.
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되게 안 맞는 거라서 그냥 빨리 이거부터 갚으시는 게 좋고, 알뜰폰이라는 게 뭔가 막 되게 느릴 것 같고, 우리 막 한국인이 이거 성격 급한데, 막 불안하다 이랬는데, 저가항공사가 사실 기내식 안 주고 뭐 라운지 이용 못하고 그냥 이런 건데 그냥 도착은 잘 하잖아요.
네. 막 끊기는 거 아니야? 그렇죠.
똑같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왜 이런 게 비싸냐면 뭐 각종 멤버십 할인, 쿠폰, 혜택, 무슨 서비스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이제 비싼 거거든요.
그쵸.
근데 그런 거 다 빼고 그냥 역할만 하는 거예요. 이 카톡 해주고 전화만 되는 역할. 제가 알뜰폰을 잠깐 썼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게 또 왜 그러냐면 저는 온 가족이 같은 통신사를 쓰거든요.
아, 지금 쓰고 계세요?
그래서 이게 금액이 똑같아요. 근데 제가 하나라도 나가버리면 가족 중에 한 명이 이게 깨져가지고 어차피 똑같으면 이걸 쓰는 게 낫겠다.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. 위약금 내고도 다 계산을 해봐도 알뜰폰을 쓰는 게 훨씬 이득인 거예요. 그러니까 매달 뭐 8만 원씩 내는 것보다 알뜰폰 3만 원, 2, 3만 원 내면서 그냥 지금 당장 위약금을 갚는 게 훨씬 더 이득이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보고 하시는 게 낫고, 그 알뜰폰 쓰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, 제 주변에. 알뜰폰하고 그 단말기 값, 그리고 새 핸드폰은 최대한 사지 말 것.
아, 핸드폰 사지 말 거.
이게 제일 중요해요. 그러니까 핸드폰을 최대한 오래 쓰자. 이게 제일 좋습니다.
핸드폰 뭐 쓰고 계세요?
저 XR.
그럼 한 3년 되지 않았나?
네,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특히 혼자 살면 식비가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.
자취하면서 1억 모은 27살 친구를 제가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그 친구가 말해줬던 게 절대 그런 2+1, 1+1 제품에 혹하지 마라.
네.
한 개만 사라, 무조건. 그러니까 가성비를 오히려 안 따지는 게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.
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편의점에서도 이제 20, 30대들은 편의점에서도 음식 저도 요새도 그렇고 많이 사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야.
네네.
그래서 오, 하필 이게 1+1, 2+1을 해.
응.
그럼 사.
네.
그럼 꼭 한두 개를 다 남아.
남죠. 예, 쟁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진짜 제가 그 이후로 아무리 뭐 지금 당장 너무 먹고 싶고 배가 고파도 2 플러스 1이어도 안 사거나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.
어.
그 정말 자주 사 먹는 게 이미 증명이 된 제품들 있잖아요.
음.
그러면은 한 개만 사놓고 그걸 킵을 하는 거예요.
아, 요새 그런 기능이 또 있잖아요.
네, 편의점 어플에 다 킵하는 기능이 있어요.
아, GS25에 냉장고가 있고.
포켓CU 나만의 냉장고가 있고 CU에는 포켓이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GS25는 한 개만 사도 두 개를 보관할 수 있고 CU는 두 개를 사야 한 개를 보관할 수 있어요.
아,
약간 이게 조금 다른데 그리고 유효기간도 요플레나 막 우유 같은 거는 짧잖아요.
음, 음. 그쵸. 한 일주일 뭐 이러니까.
근데 그걸 그냥 평균 한 60일에서 90일 정도 유효기간을 주거든요. 바꿀 수 있는.
아, 이게 그런 거잖아요. 내가 2 플러스 1인데 실제로는 하나만 사.
네,
그리고 결제는 2 플러스 1 금액을 하고 나머지 금액 그 제품 두 개를 가져가는 게 아니고 앱에다가 내가 샀다 치고 산 거를 이제 달아놓는 거잖아요.
맞아요. 네. 네네. 네, 맞아요. 그리고 진짜 내가 안 먹을 것 같다 싶으면은 그걸 파는 분들도 있어요. <laughs> 기프티콘이니까 그것도 사실상 네네네.
아, 기프티콘처럼 되는 거예요?
그렇게 파는 분들도 있고.
2 플러스 1으로 사가지고 남은 두유 두 개가 제 책상 서랍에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
<laughs>
본인이 커피를 이용하는 그런 팁이 있어요?
저는 일단 스타벅스를 제 돈 주고 먹은 적이 거의, 아, 그러니까 물론 그 제가 주고 먹은 적이 거의 없어요.
어. 그럼 어떻게 해요?
일단 첫 번째로 스타벅스 전용 카드가 있어요. 그 할인받는 체크카드, 아, 신용카드.
음.
50% 받고,
아, 50%나 돼요?
50%나 돼요. <laughs> 그리고 국민 탄탄대로인가?
카드 이름이 뭐예요? <laughs> 대로.
<laughs> 청춘 탄탄대로인가? 뭐 그래요. 그래서 그거가 50%가 되고 두 번째는 기프티콘.
네.
뭐 선물 받은 거 아니면은 그냥 직접 사서 쓰는 기프티콘.
기프티콘을 사, 본인이 그냥 사, 아, 중고로?
네, 중고로 팔아요. 네, 그 한 30%에서 많게는 50%까지
그럼 누가 어디서 팔아요?
어플이 있어요. 팔라고, 기프티스타, 니콘내콘. 기프티스타랑 니콘내콘은 자체 플랫폼에서 파는 거라 그렇게 안 싸요. 한 최소 10%밖에 안 하는데 팔라고는 개인 마켓이거든요.
음.
당근 마켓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거기선 되게 싸게 많이 팔고 중고나라에도 많이 팔아요.
아.
이게 현금 영수증이 돼요. 약간 하나 팁인 게 사진 폴더에 기프티콘 전용 폴더를 하나 만들어 두셔야 돼요. 왜냐면 이게 유효기간 지나면 못 쓸 때가 많거든요. 네, 까먹어요.
까먹잖아요. 자꾸 우리가 평상시에 사진 많이 찍으니까.
예, 맞아요. 그래서 밀리잖아요. 그래서 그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 이렇게 수시로 한번 들어가 보면서 그 유효기간 남은 거에 남았나 보고 쓰고 이렇게 했습니다.
뭐가 남았나. <laughs> 아, 대박이다.
그리고 멤버십에서 대부분 스타벅스가 좀 되는 게 있어요.
음.
KT밖에 안 되나? 그걸로 또 한 달에 한 장 무료거든요. 그렇게도 하나 쓰고 있고.
아, 이걸 또 다 깨알같이 찾아 먹어야 되는데 귀찮다는 이유로 안 하잖아요.
네. 귀찮고 부끄러워서 은근 이런 거 많아요. 이 앞에서 기프티콘 내는 것 자체를 부끄러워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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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 막 이렇게.
그래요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막 현금 영수증도 못 하세요. 아니, 이걸 되게, 이거 약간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
왜요?
뭔가 이게 되게 막 아끼는 사람 같이 보이고 맞는데.
아니, 그거는 뭐, 그럴 수 있지.
<laughs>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제 남자친구도 현금 영수증 하는 거는 그냥 아, 그냥 빨리 가자 이렇게 해요. 이렇게 귀찮으시니까.
아, 그래요?
근데 아니 이분들이 이거 뭐 10초 하는 걸로 나를 기억하겠냐고.
그니까.
<laughs> 그냥 다 해주시는 건데.
아니, 그건, 음.
그래서 항상 먼저 말을 하죠. 기프티콘을 현금 영수증 처리되는 걸 모르는 알바생분들 되게 많아가지고 딱 찍기 전에 저 이거 현금 영수증 할게요 이렇게 말을 하고 기프티콘 내밀면 됩니다.
음. 아, 이 기프티콘이 내 기프티콘이다. 이게 말을 딱 하면 되는데.
그냥 <laughs> 왜 말을 못해 이러면서.
왜 말을 못해? 아, 이게 사실 이게 회사 다니고 그러면 주변 시선들이 있으니까 약간 뭐, 아, 뭐, 내가 사줄게.
네네. 아 맞아요.
뭐 이럴 수도 있고, 뭐 그런 걸 써.
아 맞아요 맞아요.
이럴 수도 있고.
예. 아 맞아.
어디 가서 이제, 야, 쟤 저거 하는데 기프티콘까지 쓰더라. 뭐, 근데 뭐 주말에 쓰셔도 되고.
아 맞아요.
뭐.
그거 되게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저 아껴야 돼서 이거 쓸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 선물 받았어요 이렇게 약간 좀 약간 이런 좀 그런 액션도 되게 중요해요.
아, <laughs> 당당하게. 콘밍아웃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. <laughs> 콘밍아웃.
사람들 앞에서 너무 막 이렇게 쭈글거리면서 하지 않고 그냥 저 이거 받았어요. 제가 살게요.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요.